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It is fair to say, It is safe to say 비슷하게 들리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세히 하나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t is fair to say, 여기서는 fair와 safe의 개념이 결국은 의미를 좌지우지하게 되죠. Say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말하는 것은 fair하다, 공정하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말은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합리적이며 argument, 어떤 말싸움이죠. 이것을 야기할 것으로 보이진 않는다 라는 뜻이 it is fair to say입니다. 그러면 safe to say는 어떻게 되죠? It is safe to say인데요. 정답일 가능성이 높다. Fair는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safe는 정답이다, 안전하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한 단계 더 높습니다. 말하려는 것에 자신감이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확실하다 해서 safe가 fair보다 훨씬 더 좀 강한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두 표현이 들어간 예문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fair 혹은 safe to say that I am disappointed. 내가 실망했다 라는 부분을 말하는 것은 공정하다. 그 말은 진실일 가능성은 높지만 합리적인 어떤 말다툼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진 않는다. 그런데 safe를 쓰게 되면 그게 거의 확실하다. 아예 느낌이 조금 다르다는 걸 확실히 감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It is fair to say that I'm good at English 혹은 It is safe to say that I'm good at English. Be good at 하면 뭘 잘한다죠. 영어를 잘한다라는 부분에서 fair보다 safe가 강하다. 이제는 아예 노골적으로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It is fair to say 혹은 It is safe to say that most social programs don't work. 대부분의 사회 프로그램들은 먹히지 않는다, 효과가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은 공정하다 혹은 굉장히 확실하다. 느낌 가져보시길 강하게 강하게 제안드립니다. 그 다음 문장도 간단합니다. 좀 길이가 긴데요. It is fair to say 혹은 It is safe to say that personal computers have become the most empowering tool we have ever created. 우리가 만든 가장 empowering한 도구다. 개인 컴퓨터가 말이죠. 라고 말하는 것은 공정하다 또는 굉장히 확실하다 느낌은 확 오시는데요. 그러면 empowering tool이 무슨 말이죠? 힘을 실어준다, 권위를 실어준다. 그래서 개인용 컴퓨터가 있음으로 해서 우리가 만든 것 중에 가장 empowering한 것이다. 가장 힘을 잔뜩 실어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 is fair to say 혹은 it is safe to say that most people on this planet, say eighty percent, hate salespeople. 이제는 fair to, safe to 굳이 안 따져도 되겠죠. 그러면 say, 말하자면 이렇게 되죠. 세계 인구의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salespeople, 영업하는 사람들을 hate, 굉장히 싫어한다 라는 것이 공정하다 또는 확실하다 이렇게 이해되죠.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It is safe that we've got to grips with the car in the wet. In the wet 하면 젖은 날씨에 이렇게 되겠죠. 젖은 날씨에 차에 대해서 우리가 get to grips with 또는 come to grips with 이렇게 하는데요. 이해하려고 노력한다. 그런데 쉽게 이해가 잘 안 된다 라는 느낌이 come to grips with 혹은 get to grips with입니다. 결국 여기서 we have got to grips with 하면 우리가 젖은 날씨 속에서 차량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 공정하다 혹은 확실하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it is fair to say 또는 safe to say, safe to say가 훨씬 더 말이 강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myth, legend, 전설, 신화 대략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